편안하게 앉으셔서 요가 시작하겠습니다. 손 무릎 위에 더우시면 손등을 무릎 위에, 배를 약간 앞으로 내밀고 가슴 사선 위로, 어깨 뒤로 아래로, 뒷목 정수리 위로, 턱을 우아하게 들고 머리통을 약간만 뒤로 전체적으로 밀어줍니다. 무게중심이 엉덩이 뒤쪽으로 실리게 하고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면 너무 또 상체를 뒤로 밀지는 않습니다. 엉덩이 다리 편안하게 호흡 5번 이어나갑니다. 하나, 배 가슴 부풀고 숨 내쉴 때 긴장 풀기. 둘, 셋, 넷, 다섯. 고개 아래로 숙이고 목 돌리기. 숨 마시면서 오른쪽으로 3번 돌릴게요. 고개 뒤로 넘어갈 때 가슴 앞으로 위로 활짝 열어줍니다. 하나, 둘, 셋. 반대 방향 3번. 하나, 둘, 네, 숨 마시고 자세 바르게 한 호흡 휴식. 자, 옆구리 늘리게 하겠습니다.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잡는데 좀 무릎이 잘 안 잡힌다 그러면 무릎 바깥쪽 약간 허벅지 옆쪽을 잡으셔도 됩니다. 손이 움직이지 않게 딱 살을 잘 잡으시고 숨 마시면서 오른팔을 위로 상체를 살짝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숨 내쉴 때 머리와 왼쪽 어깨를 왼쪽 무릎 방향으로 살짝 기울입니다. 팔을 구부릴까요? 오른팔 구부려서 손 머리 뒤쪽 고개를 오른쪽 하늘 호흡 두 번.
음.
허리 펴고 가슴 열어주고 숨 내쉴 때 왼팔 쭉 펴지고 왼쪽 어깨를 조금 더 왼쪽 무릎 방향, 머리도 왼쪽 무릎 방향 한 호흡 더.
오, 시원하다.
천천히 고개 돌려서 왼무릎 바라보고 오른손 앞쪽 땅, 왼손 풀어서 앞쪽 땅. 숨 마실 때 엉덩이 뒤로 배, 가슴 앞으로 내밀고 숨 내쉬면서 상체 아래로. 등 구부러져도 됩니다. 편한 자세로 호흡 두 번.
제로야.
네, 둘. 숨 마시고 위로 올라옵니다. 소리 안 들리나요?
오케이.
자, 오른손 왼쪽 무릎, 무릎 바깥쪽을 살짝 잡아서 손가락으로 딱 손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하고 상체 왼쪽으로 돌려주고 숨 마시면서 왼팔 수직, 가슴 내밀고 열어주고 숨 내쉬면서 오른쪽 어깨, 오른쪽 무릎 방향으로 왼팔 구부려서 손 머리 뒤쪽, 고개 왼쪽 천장, 눈 실눈 뜨거나 지그시 감고 호흡 두 번. 숨 마실 때 배 가슴 좀 더 내밀고 열어줍니다.
천천히 고개 돌려서 오른쪽 무릎 바라보고 천천히 양손 앞쪽 땅 짚습니다. 숨 마시고 엉덩이 뒤로 배 가슴 앞으로 열어주고 숨 내쉬면서 상체 아래로 숙이기. 고개 편안하게 아래로 떨궈주고 호흡 두 번. 하나, 둘, 숨 마시고 상체 위로, 손 무릎 위, 호흡 두 번, 휴식. 양손 뒤쪽 땅 짚고 숨 마시면서 배를 앞으로 가슴 사선 위로 어깨 날개 죽지 뒤쪽 가운데로 살짝 모아주고 얼굴은 편한 정도로만 약간만 들어줍니다. 호흡 두 번. 숨 마실 때 배 가슴을 계속 열어주고 어깨 뒤쪽으로 모으기. 하나, 둘, 숨 마시고 배 꺼트리고 양손을 멀리 뻗어서 기는 자세로 무릎 살짝 벌리고 양팔, 양 허벅지 수직입니다. 숨 마시고 엉덩이 먼저 움직여서 우리 엉덩이 배 아래로 손바닥 밀고 턱 들고 몸 앞쪽을 크게 늘려줍니다. 숨 내쉴 때 엉덩이 먼저 천천히 움직여서 꼬리뼈 말아주고 등, 윗등 고개 마지막에 집어넣어서 배꼽 바라보고 배꼽 위로 등 위로 숨 마시고 엉덩이 먼저 움직여서 우리 엉덩이 배 아래로 들고 가슴 더 열기. 숨 내쉬고 엉덩이 먼저 움직여서 꼬리뼈 말아주고 허리 등 말고 마지막에 고개 숙이고 배꼽 위로 등뼈 위로 한 번 더 숨 마시고 엉덩이 먼저 움직여서 우리 엉덩이 손바닥 밀고 턱 위로 가슴 열기. 숨 내쉬고 엉덩이 먼저 움직여서 고개 마지막에 집어넣고 윗등을 위로 쭉 끌어올립니다. 숨 마시고 배 아래로. 자, 몸을 골반 오른쪽 옆으로 밀고 등 동그랗게 위로 천천히 왼쪽으로 갑니다. 골반 왼쪽으로 양팔 약간만 들고 배 아래로. 자, 호흡 편안하게 하고 오른쪽으로 밀고 등 위로 고개 숙이고 골반 왼쪽, 어깨 약간 왼쪽, 팔 약간 구부리고 몸을 크게 움직여서 세 번 더. 배 아래로 내려올 때 하나, 둘, 셋. 반대 방향. 배 아래로, 그 다음에 왼편으로, 옆구리 왼편으로, 골반 왼편, 등 위로 오른쪽으로 가서 팔 살짝 구부려서 둘, 셋, 다섯 번까지 합니다. 넷, 마지막 다섯, 발가락 세우고 무릎 페달 속도를 더 천천히 하고 발 뒤꿈치를 땅으로 꾹꾹 눌러봅니다. 천천히 멈추고 down dog 자세로 아침이라 힘드니까 무릎 살짝 구부려주고 겨드랑이 활짝 열고 허리 골반을 길게 사선 뒤쪽으로 뻗어줍니다. 호흡 두 번.
숨 마시고 천천히 널판지 자세로 팔이 수직이 되게 하는데 어깨가 약간 더 앞으로 나가도 됩니다. 숨 내쉬고 down dog으로 발 뒤꿈치 높이 들었다가 발 뒤꿈치 땅 가까이로. 숨 마시고 다시 천천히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널판지 자세로 고개 들어서 등 쭉 펴지게. 숨 내쉬고 down dog 높이 들었다가 발 뒤꿈치 땅. 한 번 더 숨 마시고 등을 구부려서 등을 평평하게 될 때까지 천천히 움직입니다. 얼굴 약간 들었다가 엉덩이 높이 들고 발뒤꿈치 들고 천천히 손으로 바닥 밀어서 down dog으로. 숨 마실 때 천천히 두 발 손 쪽으로 걸어옵니다. 두 발 어깨 너비 또는 골반 너비. 무릎 살짝 구부려주고 상체를 편안하게 아래로 숙여줍니다. 호흡 두 번. 목 안 좋으신 분들은 고개 가볍게 도리도리 끄덕끄덕 움직입니다. 마실 때 천천히 등 동그랗게 말아서 위로. 자, 의자 자세 하겠습니다. 손 먼저 허리, 두 발 골반 너비. 천천히 무릎 구부리면서 엉덩이를 뒤로. 무릎이 발끝보단 나오지 않게 조금 더 균형이 잘 안 잡히시면 두 발 조금 더 넓게 벌립니다. 그 다음에 손 허리잖아요. 골반을, 엉덩이를 뒤로 아래로 내리고 그 다음에 손으로 골반뼈를 약간 아래쪽으로 밀어서 척추를 사선 앞 길게 펴줍니다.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 무게중심을 발 앞쪽으로 한번 살짝 보냈다가 뒤로 보냈다가 왔다 갔다 하시다가 중간 정도를 한번 찾아봅니다. 호흡 세 번. 힘드시면 상체 약간만 일으킵니다. 발로 땅을 미는 감각을 찾아봅니다. 하나, 둘, 셋. 숨 마시고 다리 펴고 위로 팔 만세. 천천히 팔을 구부려서 팔 옆으로 아래로. 다시 이제 두 발을 약간 모아주고 완전히 안 붙이셔도 돼요. 손, 허리, 무릎 살짝 구부리면서 엉덩이를 좀 더 뒤로. 무게중심 왼쪽, 오른쪽 발 뒤꿈치 듭니다. 무릎 구부린 상태고 오른 다리를 땅에 뒤로 쭉 금긋듯이 발끝을 끌어서 뒤로. 척추 사선 앞으로 한 호흡. 숨 마실 때 천천히 오른발 제자리, 무게중심을 오른쪽으로 실어주고 왼쪽 발 뒤꿈치를 듭니다. 무릎 계속 구부리고 있는 상태예요. 자, 왼발을 뒤로 끌어서 왼무릎이 쭉 펴지고 한 호흡. 숨 끝까지 내쉬어줍니다. 숨 마실 때 왼발을 천천히 끌어서 제자리로 계속 의자 자세 상태로 유지한 상태에서 무게중심 왼발 쪽으로 실어주고 오른쪽 발 뒤꿈치 들고 천천히 발가락을 끌어서 무릎이 쭉 펴지는 지점까지 갑니다. 자, 손 뒤로 나란히 어깨 날개 죽지 살짝 뒤쪽 가운데로 모아주고 한 호흡 더. 엉덩이 좀 더 뒤로 보낼 수 있는 이러고 숨 마시고 천천히 오른발 제자리 손 허리 짚었다가 왼쪽 발 뒤꿈치 들고 왼쪽 발끝 뒤로 쭉 왼무릎이 펴질 때까지. 자, 엉덩이 약간만 1cm 뒤로, 척추는 사선 앞으로 1cm 앞으로. 한 호흡. 손 뒤로 나란히 어깨 날개 죽지 살짝 붙입니다. 숨 마시고 왼발 끌어서 제자리. 숨 마시고 다리 펴고 손 만세. 가슴 열어주고 숨 내쉬고 팔 약간 구부려서 팔 옆으로 아래로. 어깨 돌리기. 반대로. 자, 두 발 모으고 태양 경배 두 세트 하겠습니다. 숨 내쉬고 숨 마시고 만세. 숨 내쉬고 팔 옆으로 벌려서 허리 펴서 천천히 아래로.
배를 허벅지 가까이 붙여 손 정강이 짚고 팔 쭉 펴서 옆에서 봤을 때 기역자 모양. 자, 다시 숨 내쉬고 손 발목 쪽으로 내려가고 무릎 살짝 구부려서 양손을 발옆 바닥. 마시고 오른발 뒤로 무릎 발등 땅, 배 가슴 앞으로 어깨 약간 뒤로. 숨 마시고 그 숨 참고 왼발 뒤로 펀지 자세. 피곤하시면 애벌레 자세로. 괜찮다 하면 푸시업으로. 발등 땅 다리 뒤로 밀고 숨 마시고 코브라 발 뒤꿈치 붙이고 엉덩이 꽉 조여줍니다. 숨 내쉬고 기는 자세에서 아기 자세로 갑니다. 한 호흡 휴식. 숨 마시고 기는 자세로 왔다가 down dog으로 페달 밟기. 자, down dog 자세로 한 호흡 더. 마실 때 오른발 앞, 왼무릎 발등 땅, 배가슴 앞으로 어깨 약간 뒤로. 숨 내쉴 때 왼발 상체 아래. 숨 마시고 손 다리 쓸고 위로 올라와서 만세. 숨 내쉴 때 팔을 옆으로 아래로 두 손 합장. 숨 마시고 만세. 숨 내쉬고 팔 옆으로 벌려서 아래로 상체 숙이기. 숨 마실 때 무릎 아래쪽 정강이를 손으로 밀어서 팔 쭉 펴고 엉덩이 뒤로 척추 앞으로 몸 기역자. 숨 내쉬고 다시 아래로 내려가서 무릎 구부리고 양손 발옆 바닥. 숨 마시고 왼발 멀리 뒤로. 왼무릎 발등 땅, 배가슴 앞으로 어깨 약간 뒤로. 숨 참고 오른발 뒤로 널판지. 숨 내쉬고 푸시업 또는 애벌레 몸 아래로. 숨 마시고 코브라. 발 뒤꿈치 붙이면서 엉덩이 조이고 가슴 사선이 어깨 뒤로 아래로. 숨 내쉬고 down dog으로 페달 밟기. 멈추고 down dog에서 두 번.
마시면서 왼발 앞으로, 오른 무릎 발등 땅, 배가슴 앞으로 어깨 뒤로 아래로. 숨 내쉬고 오른발 당겨주고 상체 아래로. 숨 마실 때 손 다리 쓸고 올라와서 만세. 숨 내쉬고 팔 옆으로 아래로 두 손 합장. 숨 마시고 만세. 숨 내쉬고 팔 벌려서 상체 아래로. 숨 마실 때 손 정강이 몸 기역자 만들기. 숨 내쉬고 손 바닥. 숨 마시고 오른발 멀리 뒤로 무릎 발등 땅, 배가슴 앞으로 어깨 뒤로 아래로. 숨 참고 왼발 뒤로 널판지. 숨 내쉬고 애벌레 또는 푸시업. 팔등 뒤로 밀어서 숨 마시고 코브라. 올라오고 싶은 만큼 올라옵니다. 숨 내쉬고 down dog. 한 호흡 더. 숨 마시고 오른발 앞, 왼무릎 발등 땅, 배가슴 앞으로 어깨 뒤로 아래로. 숨 내쉬고 왼발 당겨주고 상체 아래로 숙이기. 숨 마시고 손 다리 쓸고 위로 올라와서 숨 내쉬면서 팔을 옆으로 아래로 두 손 합장. 마지막 숨 마시고 만세. 숨 내쉬고 팔 옆으로 벌려서 상체 숙이기. 손 위쪽 정강이 짚어서 팔 쭉 펴고 몸 기역자. 숨 내쉬고 손 다시 아래로 내리고 다리 구부리고 양손 발옆 바닥. 숨 마시고 왼발 뒤 왼무릎 발등 땅. 숨 참고 오른발 뒤 널판지. 숨 내쉬고 애벌레 또는 푸시업 몸 바닥으로. 발등 땅 다리 뒤로 밀고 숨 마시고 코브라. 숨 내쉬고 아기 자세. 호흡 3번.
숨 마시고 천천히 상체 동그랗게 말아서 위로 몸 일으키고 편안하게 앉으셔서 무릎 꿇은 자세도 괜찮습니다. 손등 허벅지 위나 무릎 위로 올리고 호흡 3번. 천천히 두 손 가슴 앞에서 합장하고 자기 기도문 또는 어떻게 살고 싶은지 자기만의 가훈, 다짐문 마음속으로 3번 읊어줍니다. 천천히 두 눈 뜨고 양손 깍지 끼고 숨 마시고 손바닥 앞으로 숨 내쉬고 고개 숙이고 등을 뒤로 밀기. 숨 마시고 숨 열어주고 팔 좀 더 뒤로 젖혀보기. 숨 내쉴 때 손 살짝 앞으로 보고 팔 옆으로 아래로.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